는 이십삼 페이지에 아름다운 것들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름다운 것들은 사분의 삼 박자 곡이죠. 자, 사분의 삼 박자 곡은 이따 여러분들이 배우셨던 게 왈츠 일 번 어떤 겁니까? 쿵, 따, 따, 쿵, 따. 왈츠 이 번 쿵, 따다, 따다, 쿵, 따다, 따다. 자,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하시면 되는데, 하나만 더 이제 추가를 한다면은 사분의 삼 박자 곡은 일, 이, 셋, 이, 이, 셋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일, 이, 셋 간단하죠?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하나, 둘, 셋 이렇게 연주하셔도 됩니다. 아래 위로 번갈아서 가면서 일, 이, 셋 이렇게. 그러면 이 노래를 들어가 볼게요. 꽃잎 끝에 달려있는 작은 이슬방울들 빗줄기 이들을 찾아와서 음 어디로 데려갈까? 바람아 너는 알고 있나? 비야 내가 알고 있나? 무엇이 이 숲속에서 우리들을 데려갈까?
자, 마지막으로 정리한다면 왈츠 일 번 쿵, 따, 따, 왈츠 이 번 쿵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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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하나 더 추가하자면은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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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이렇게 아무거나 쓰셔도 사분의 삼 박자 곡에는 거의 다, 아니 백 퍼센트 맞아 들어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오늘은 이십삼 페이지 아름다운 것들이었습니다.